청소 아줌마, 여기가 이준상 대표 댁인가요?
맞아요. 그런데 누구세요?
청소부 주제에 뭘 물어요?
무슨 일로?
회사 중요 서류 전해야 돼요.
이준상 나와봐.
무슨 일이야?
대표님, 제 차에 서류를 두고 내리셔서 가져왔어요.
고마워. 퀵으로 보내지 그랬어?
분실될까 봐요.
오느라 힘들었을 텐데.
당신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.
마치 연인이 된 듯 말하고
잠깐 들어와.
알겠어요.
기다린 듯 들어오는데
자기야, 회사 직원이야.
김칫국 마신 여비서는 귀를 의심하고
이분은
인사해. 사랑하는 와이프야.
사모님이셨구나. 청소부인 줄 알았네요. 실례가 많았어요.
악수를 먼저 청하고는 장갑을 벗고 손을 내밀지만
괜찮아요.
더러운 손은 치워주세요. 우리 대표님이 아깝네요. 혼자신 줄 알았는데 사모님 계시니 갈게요.
그래, 수고했어.
화가 난 아내는 친구에게 화풀이하고
우리 신랑 여비서가 미니스커트를 입고 집에 왔는데 내가 있다고 그냥 가더라. 나한테는 청소이모래. 악수하려니까 더럽다고 하고 내가 그렇게 늙어 보여?
요즘 신경 안 써서 피부가 칙칙하고 처졌어. 저번에 준 화장품 발라? 여비서가 맘먹고 덤볐네. 네 남편 다정하고 잘생긴 데다 회사 대표이니 유혹하고 싶겠지.
불난 집에 부채질하는데
야, 듣기 싫어 끊어.
화장품을 찾기 시작하고
여보, 내 화장품 어딨어?
자, 여기 있어.
화장품 아까워서 바르려고.
지금도 예쁘지만 콜라겐이 들어있어서 탄탄해질 거야.
다음날 예쁘게 치장을 하는데.
김비서 딱 기다려. 내가 간다. 여러분, 제가 김비서 혼쭐 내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